뭐 물어보고 싶었냐면 어제 범석 왈, 아 창렬이 형은 내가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다 가르쳤는데 라고 하더라고.
네.
<laughs> 사실이야.
아, 얘, 너 기억이 잘못돼 있네.
<laughs> 어, 그러니까 이거.
내가 삼지점을 알려줬어. 진짜로.
아, 오토바이 타서 머리 많이 찌그러졌네. 어때요? 저 머리 잘랐는데?
어, 티가, 네, 티가 안 나.
티가 안 나나요? 티 많이 나는데요, 저는. 자, 오늘은 머리를 자르고 저희가 밥을 먹고 등반을 하러 가, 가기로 해서 그 근처 돈가스 집으로 왔습니다.
어우, 추워. 너무 추워요.
돈가스랑 돈카츠의 차이가
돈까츠가 약간 일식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돈가스 우리나라고.
네.
식사를 좀 하고 올게요.
아, 이거 일부 추가에 떡판이 있었는데.
자, 유미카츠라는 곳이고요.
아, 진짜로? 이 밥 추가 해야 된다고?
여기 치즈입니다.
아니, 근데 이거 우동정,
뭘 밥 추가를 해. 운동 전에 먹는 건데. 제가 복스럽게 먹는 거를 잘 못해서 먹방은 좀 준비가 되면 하도록 할게요.
나 우동 정식 너무 서운해.
그 정도 했죠. 밥을 먹고 이제 오늘의 운동 장소인 볼더 생활로 갑니다. 여기서 이 분밖에 안 걸려서 또 금방 가서 영상을 킬게요. 자, 요거 소개 한번 해줄까? 어, 뿅아리.
네.
자, 볼더 생활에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오는데요. 오랜만은 아닌가? 이렇게 보시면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아주 좋아요. 좀 추워서 일단 맨투맨을 입고 좀 스트레칭을 하다가 벗을게요.
와, 개춥다.
나처럼 옷 입고 해, 옷 입고.
아, 맨투맨 좀 가져올 걸.
내가 나 갖고 왔잖아. 스트레칭을 또 좀 하고 나타날게요. 조금 바뀐 게 하나 있네요.
볼더링이 어때?
원래 이쪽 라인이 볼더였는데 여기가 스프레이 월로 바뀌고, 그리고 여기 뒤에 벽, 원래 이쪽에 지구력이랑 체형강습이랑 여기 스프레이 월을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가 볼더 구역으로 바뀌었네요. 자, 스트레칭을 하고 있는데 오늘 서울숲 이후로 지금 손가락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서 부상을 방지하고자 테이핑을 좀 야무지게 했습니다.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게요. 아, 뭐야. <laughs> 내기 켜놨는데? 우리끼리 하자고?
빨리 빨리.
그냥 자동으로 세팅해 놓은 게 너무 웃기다. 자, 고!
걸린 사람이 사오기.
좀 더 끼우지. 저기 선생님도 계시고. <laughs> 그러니까 너무 인원이 적은 거 아니야?
예, 모집 좀 할 걸. 아니, 저 어차피 안 걸려가지고.
어, 승찬, 아, <laughs> 이거 데자뷰 아니야?
오, 띠용, 띠용,
<laughs> 이거 데자뷰, 데자뷰. <laughs>
아니 지금 여기서 얘 왜 이러고 있는 건지 지금.
네.
띠용, 아, 띠용,
아니 지금 아니
아, 너무 웃기다.
아니 꼴찌 싸움이 지금 저기서 저렇게 치열한데.
띠용. 한 번 더, 띠용.
아, 저 고, 어, 어, 고현이랑, 고현 둘이 남았는데, 고현 들어갔다.
한 번 더, 한 번 더, 띠용.
아니 지금 들어갔는데 혼자서 여기.
아.
아니 마지막 근처 가보지도 못하고 여기서 이렇게 당하니까 지금.
이거 탈거 때보다 더 심한데?
아니 이거는
야.
자, 내기 국룰 뭐다?
와.
하자는 사람이 걸린다. 자, 잘 먹을게요, 승찬.
아, 네.
내기할 때 늘 같이 있어줘요.
볼생은 진짜 커피가 공짜다.
이게 됐다고? 아.
와. 왼손을? 아, 커피 안 좋다니까. 이거 될 것 같아서?
못 만들겠어.
그쵸? 이거 다음에 하자. 아, 이, 그러니까 이따가 하자, 이따가.
아, 저는 깼는데 여기 둘은 못 깨가지고.
이렇게 주작을 하면
<laughs> 딱 하고 떨어질 것 같네. 딱 하면, 아. 오!
어, 좋다, 좋다. 어, 좋다, 좋다.
아, 어깨 나갈 뻔했어요 이렇게.
어.
아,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laughs> 목소리 갑자기 바뀌는 거 봐, 다들. 어?
그러니까 왜?
<laughs> 제가 클라이밍 파크에서 일할 때 같이 일했던 선생님인데 오늘 클팍 모임이거든요. 창렬 뭐 물어보고 싶었냐면
아, 저, 자.
네.
어제 범속 왈, 아, 창렬이 형은 내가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다 가르쳤는데 라고 하더라고. <laughs> 사실이야.
아, 얘, 너 기억이 잘못돼 있네.
<laughs> 아, 그러니까 이거.
내가 삼지점을 알려줬어. 진짜로.
아, 그랬, 그랬나?
아, 아.
어?
그래서 그래서
그치?
아, 그래요?
오늘 뭐 창, 창렬이 형한테는 무조건 이긴다 이런 얘기를 하던데.
<laughs>
아, 아, <laughs>
지금은 아직 멀었지.
아, 내가 삼지점을 내가 배웠구나.
어, 뭐 다르네요.
그럼 내가, 내가 먼저
그러니까
아, <laughs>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laughs> 말이 다르잖아.
아, 내가 기억, 내 기억이 잘못됐나?
뭐야. 나 서울숲 클라이밍에서 좀 연달아 클라이밍을 해가지고 지금 힘이 없어서 기강을 안 잡으려 했는데 이것도 보니까 기강 잡아줘야 되겠어.
또 밑밥이네 이거.
아, 어, 왜, 왜?
아, 손가락에 데미지가 올 거라는 게 느껴져.
아, 포켓이 안 좋으니까?
아, 딱 치는 순간.
어, 나이스. 오, 좋다.
조절 잘하시네.
음.
우와!
아.
어. 매너.
아, 오케이.
내가 또 너무 빨리 깨면 재미없잖아.
오케이.
아유. 몸에 열이 오르는데요. 박살 내고 오겠습니다. 아이!
아, 여기 넘어가신 적이 없는데 지금.
다음 손 좋아? 아! 아니, 아니, 아, 저거는,
지금 승찬과 저만 못 깼거든요. 제가 꼴찌할 수 없.
저건 다운홀드를. 아니.
와.
아니, 졸라 잘 걸리는데 지금 이때까지.
야, 미쳤다.
아니, 아까 처음에 toe 이거 아니라고.
난, 난 toe가 너무 편하던데?
아, 근데 너무 웃기다.
아니, 진짜?
<laughs> 나 이거 처음 해봐, 더블 리바.
야, 개공짜인데, 이거?
아니, 아까 스타트 때 내가 저 더블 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toe를 걸 수 있으면 toe가 편한 거죠. 이게 포켓까지 가는 동작이 이게 더 편한데, 여기서 이거 한번 떼야 되니까 더 어.
와.
가자. Nice.
아, 이번에 가자.
가자, 저그.
오케이, 어, 좋다. 어, 다리 좋네.
거 위에 downhold 그냥.
응, 쭉, 쭉. Nice. 오케이. Top 계좌.
아, 혼자
Nice.
에?
보고 있나? 아, 드디어 깼습니다.
어, 고생했습니다. 다 이제 핑크 가죠?
아, 근데 핑크. 천천히.
너무 급하지 말고.
숨 한번 골라, 숨 한번 골라. 왼손 생각보다 깊어야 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탄력이 왜 이렇게 좋아? 빡!
오케이.
오케이. 아유, 발 정리해야지, 발.
발 있어,
왼발 있어, 왼발, 왼발. 어. Nice.
와, 모두가, 모두가 완도시켜줬다, 모두가.
오케이.
아, 너무 다. 와, 이거는
일어나는 거 빡세.
우리 키 배제야, 배제. 안 되겠다.
아, 어.
아!
아, 까비.
와.
오케이.
같이 내줬네. 가자. Nice.
아이, 범석. 자, 지금 다 같이 갈색을 하고 있는데 다시 제가 승기를 잡을 문제가 나와서 영상을 다시 키게 됐습니다.
아, 빡세다.
갔다 올게요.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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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야, 어, 이번에 깨겠다.
Nice. 됐다.
공짜다, 공짜.
가자. Nice.
오케이.
오케이.
어, top도.
오.
Nice.
다 빡세구나.
어, top 빡세다.
화강골드급이.
됐네.
아무튼 깼습니다.
어, 고현님 좋네.
다시 몸에 땀이 나니까 따라갈만 하네요. 계속 해볼게요.
야, 이걸 안 웃어? 오오!
오.
어, 그치. 고현쌤은 저 되지.
아니, 안 좋은 거 좋아해서 이거 손을 못 가겠어.
맞아, 그거야, 그거야.
어, 그 상태에서 왼손 떨어지지 않아요?
양발 스쿼트를 해요, 그냥.
이렇게 잡는 게 되나?
어, 된, 아, 부- 불안한데?
아, 그러니까 이거.
자세가?
아, 이거 홀드 뭐야?
왼발이 좀 더
안 나가지?
극복하고 오겠습니다.
어, 검정 한번 해보세요.
노란 갈색.
어?
근데 약간 의욕이 없으시네 지금.
아니, 음료 내기가 그렇게 하고 싶어요? <laughs> 지금 시위하는 거 아니야?
왜 이게 좋지?
그냥 음료 내기 하자.
끝까지. 오케이.
좀 서야 될 것 같아.
어, 서야 될 것 같은데.
네, 세워서 오른손 푸시 느낌 들어야 돼요, 약간.
오케이, 가자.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Two.
나이스.
Nice.
아!
어!
아, 네.
괜찮아요?
네, 위험합니다. 변명하고 싶지 않은데 조금 앞에 돌출형 홀드들이 너무 많아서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다들 힘이 없습니다. 아니 힘이 없는 건지 아니면은 볼더 생활의 이 뜨거운 맛에 <laughs> 데인 건지 다들 힘이 없어가지고 이 클리어를 못하고 있어요.
오케이.
남색할걸.
괜찮아요?
좀 무섭게 코디 떨어지고 또 의욕이 떨어졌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도 안 가져주네 범석. 여기 간식 좀 가져줘.
네? 괜찮으세요?
오!
간식 어때?
아까 이 보 한다 하지 않았어요 근데?
올가리보.
<laughs> 전 오늘 무리하지 않고 되는 것만 하겠습니다. 아, 쉽지 않네. 와, 잠깐만, 너무 아프다. 아까 부딪혔던 정강이가 엄청 아프네요. 인사이드 자세를 취하면 어, 뼈가 아파요. 좀 쉬었다가 괜찮아지면 해볼게요. 겉으로 봐서는 아무렇지 않아 보여서 좀 쉬면 괜찮지 않을까.
나이스.
그, 힘 있어. 나이스.
오, 좋다. 어, 좋은데?
어. 가자.
쭉!
가자.
나이스.
그렇지.
타이트하네, 타이트하네.
나이스. 툭. 나이스. 왜, 무릎에 왜 팔, 무릎에 발.
깼다. 아!
아, 집중을 안 하시네.
아깝다.
지금 갈색을 저희가 못하는 코디 말고 쭉 돌고 있는데 끝까지 다 가기도 전에 방전될 것 같아서 엔딩 멘트를 먼저 좀 해놓으려고요. 야, 쉽지 않네요. 역시 오랜만에 왔지만 맵다. 요즘은 이런 맛이 없는데 여기는 이 고유의 맛을 계속 유지하고 계시네. 가 약하다 보니까 발 올리거나 이런 거에 좀 약해가지고 아까 코디하다가 부딪혔던 정강이가 계속 아파가지고 좀 쉬었다가 남아있는 힘을 다 짜내고 한번 가볼게요. 아, 같이 온 선생님들 정말 강하다, 체력.
아, 아까 개똥 잘하면서 지금.
아, 이제 밑에, 밑에 발 있잖아.
아니, 지금, 아니, 지금 홀드에 얼굴을 박았는데 지금 걱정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도 안 가져주네 범석.
야, 등, 말씀을 해야죠.
여기 간식도 가져줘. 괜찮아요?
아니, 등반하다가 홀드에 박았는데 야, 걱정을 아무도 안 해주네, 지금.
나 못 봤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약 발라줄까?
아니, 괜찮죠, 괜찮죠.
나이스! 와, 창렬쌤 진짜 대단하다. 오늘 세팅하고 왔는데 이 정도 퍼포먼스를 보여주시네요.
각도 좋다.
가자! 나이스!
삼지점 알려준 거 맞네.
맞아.
아, 진짜.
나 이제, 나 이제 죽었어.
아, 아, 기억이 좀 돌아왔어요?
어, <laughs> 기억나, 기억나.
<laughs>
어, 삼지점이 어, 기억난다.
좋다고 하니까 또 한번 해봐야죠. 성류쌤 치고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한 십오 분 정도 쉬었는데 힘을 쥐어 짜내서 깨보겠습니다.
어, 그 신베타가 너무 좋다. 어, 깨겠는데? 집중해서. 오케이. 갔다, 갔다. 그래, 똑까지. 좋다. 집중하고. 아, 깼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제 마지막 문제였는데 빨간, 빨간 갈색도 해볼게요.
나이스. 나이스. 그냥 가자, 가자. 나이스. 오. 아, 발 저게 낫구나. 아, 오케이. 삼지점 확인.
이게 바로 정확히 배운 삼지점이죠. 아, 저 진짜 마지막 문제였습니다. 진짜 마지막. 야, 갈색을 세 개밖에 못했어. 어, 아니다. 파란 갈색 했구나. 네 개 했네, 네 개. 아, 쉽지 않다 그래도 네 개라니. 영상을 끄고 마지막에 저희 저녁 메뉴를 다들 결정장이어서 못 정해가지고 지구력 삼삼 아시죠 다들? 그걸로 내기했는데 승찬이 져가지고 메뉴 정하는 중. 뭐 먹을 거야 승찬? 밥. 아, 국밥도 나쁘지 않다. 다른 사람들이 오케이 하면 나는 괜찮아. 피를 봤어. 아, 볼더링하고도 안 다쳤는데 지구력으로 다치니까 좀 속상하네. 오늘은 많이 먹겠습니다. 아, 운동 많이 된다.